영화 속에서 때론 신기함을, 때론 놀라움을 안겨주는 각종 IT 기술. 과학이 발전함에 따라 하나둘씩 현실화되고 있는데요. 이런 미래의 IT 기술을 직접 만드는 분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It's New Job. 이야기를 듣고 찾아간 서울 강남의 한 사무실. 많은 분들이 모여서 열심히 회의 중이셨는데요. 도대체 어떤 일을 하는 분들일까요?
네, 홍보 시나리오에 관련된 직업을 갖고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네.
정확한 직업명이 뭔가요?
저희는 FX 디자이너라고 하고 있습니다. Futuristic Experience라고 해서요. 이제 사용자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UI와 GUI를 영상에 잘 더 녹아들게 만들게 합니다. UI는 이제 user interface라고 해서요. 이 사용자 환경을 그래픽으로 표현한 게 graphic user interface, 즉 GUI라고 합니다.
방금 전에요.
네.
FX 그리고 UI, GUI 이런 설명을 듣고 왔거든요.
네네. 아, 네네.
이것이 실생활에서 어떻게 활용되고 있나요?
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나 그리고 주변에서 그 제품 속에 UI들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이나 그리고 TV, 그리고 뭐 가전제품의 그런 UI나 GUI들이 활용되고 있고요.
네.
저희 FX 파트 같은 경우는 그러한 UI나 GUI 그리고 유저 경험, 사용자 경험을 미래 시나리오로 영화처럼 미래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쉽게 설명해 드리면 우리가 사용하는 제품을 사용하는 방법, 즉 사용자 환경을 전문 용어로 UI, user interface라고 하는 거고요. 그런 사용자 환경을 그래픽으로 표현한 것을 GUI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FX 디자이너들의 작업 과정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네, 지금 회의 탁자 보니까요. 무슨 만화 종이 같은 것이 많이 있거든요. 이게 뭔가요?
아, 네. 이거는 이제 영상 제작에 앞서서 기획에서 필요한 스토리보드인데요. 저희가 이제 영상 제작할 때 어떤 식으로 이렇게 제작을 하겠다라는 어떤 매뉴얼이고요.
네.
여기에서 이제 이대로 지금 논의하고 미팅하고 서로 좀 의견을 좀 교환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스토리보드가 완성된 다음에는 어떤 작업을 거치게 되는 걸까요?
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스토리보드에 들어가는 제품이거든요. 네, 그 제품을 저희가 이제 직접 이제 컨셉에 맞게 이제 디자인을 하는, 그리고 그것을 직접 이제 드로잉하는 그런 지금 작업입니다.
네, 이렇게 스태프들의 회의를 거친 시나리오가 디자인과 드로잉을 통해서 가상의 제품이 어느 정도 모습을 이렇게 갖추게 되면요. 영상 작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화면을 어떤 순서로 찍을지 구성을 하고 촬영을 하면 보다 매력적으로 어필할 수 있게 그래픽 작업을 거치게 되고요. 그래픽 작업을 거친 영상은 보시는 것처럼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보는 사람들에게 놀라움을 안겨주게 됩니다.
이런 일을 해보고 싶어하는 분들이 참 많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조건 갖춰야 한다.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영상을 제작을 해야 하는 거니까요. 뭐 음악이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쉽게 표현할 수 있도록 드로잉 능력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것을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들어야 하니까 컴퓨터 그래픽 툴에 대한 어떤 이해도 필요할 거고요. 결과론적으로 이러한 모든 것들을 잘 접목시키고 사람들한테 잘 이해를 시켜야 하는 거니까요. 무엇보다도 창의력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뒷받침으로 열정 할 수 있다라는 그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미래에 있을 IT 기술을 미리 예측해보고 만들어보는 첨단 IT 직업 FX 디자이너. 어쩌면 이 순간에도 멀지 않은 미래의 현실이 될 IT 기술을 만들고 있지는 않을까요?
21세기 스토리에 IT를 더해서 소비자에게 제품과 기업의 이 매력을 어필하는 FX 디자이너들을 오늘 만나봤습니다. 어떠셨나요? 네, 첨단 IT 세상 속에 다양한 직업을 만나보는 시간 It's New Job. 앞으로도 이 스마트한 만남은 계속 이어집니다.